반갑습니다. 팔월 이일 화요일 아침 유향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하나님을 누리며 살고 싶습니다. 주님, 그러나 세상을 사는 중에 마귀의 유혹이 우리를 넘어뜨리고 또 여러 가지 삿된 욕망 때문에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탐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을 삶의 최우선순위에 놓고 살아가는 행복한 이 한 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하나님만 높이는 그 믿음의 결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향유옥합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엎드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날 검은 화랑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엎드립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날 흘린 피로 나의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 다시 주님 다시 이 땅 위에 임하실 그때 주의 크신 사랑으로 받아 주소서. 아멘. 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로 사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미국 캘리포니아에 사시는 제니 자매님의 기고글입니다. 열한 살 때 천식으로 자매님은 아동요양병원에 입원하였습니다. 그곳에서 글래디스라는 여자아이를 만나게 됐는데 그녀는 이 deaf, 청각장애 아동이었고 또 한쪽 손에 손가락이 하나도 없는 그런 장애가 있는 아이였다고 합니다. 일주일 동안 같이 지냈는데 병원에서 어, 제니 자매는 이 글래디스에게서 수화, sign language라고 하죠. 수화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어, 그 당시 이제 미국의 그 청각장애인의 교육 정책 중에는 수화를 가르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정책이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이 두 아이는 병원에서 간호사들을 피해서 이렇게 몰래 수화를 배우고 서로 그걸로 의사소통을 하게 됐다는 거죠. 왜 수화를 청각장애 아동에게 가르치지 못하게 했나 살펴, 어, 제가 찾아보니까 그 수화라는 게 이제 일반 정, 어, 청인, 잘 정상적으로 듣는 사람들은 전혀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어, 나중에 이 수화로만 대화하게 되면은 사회생활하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수화보다는 일반 사람이 말하는 그 입 모양을 보고 이제 그 어, 언어를 이해하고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을 어, 중점적으로 가르치기 위해서 아예 그 수화를 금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후에 이제 여러 가지 청각장애인들의 자존감이나 심리적인 그런 것들을 이제 고려하게 되면서 다시 수화 교육이 시작됐다고 하죠.
이 일주일 동안 이 제니 자매가 글래디스라는 아이를 통해서 배운 수화, 그 글래디스 아이와의 만남을 통해서 어, 이 수화를 통해서 이 제니 자매의 인생의 대부분이 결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는 어, 제니스는 어른이 되어서 American Sign Language, 미국식 수화를 정식으로 배우게 됐고, 또 캘리포니아 청각장애인 학교에서 일하게 되었고요. 그곳에서 수화 통역사로 일하는 남편을 만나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또 어, 이 두 사람 다 이제 그 청각장애인에 대한 이해가 깊은 사람들이고 또 크리스찬인데, 그러면서 이제 어, 청각장애 아이면서 고아인 아이들을 세 명이나 입양을 해서 자기 자녀로 이렇게 키우고 또 여러 교회에서 수화 통역으로 봉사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제니 자매가 이야기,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아주 작은 사건이지만, 작은 만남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신 하나님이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 제니 자매의 그 삶을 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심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아, 주도하심, 주재하심이라는 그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믿음의 관점에서 받아들이는 거죠. 만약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런 제니 자매 이야기를 들으면 참, 야, 너 어, 우연, 우연히 그런 그 글래디스를 만나가지고 인생이 바뀌었구나, 결정됐구나, 이렇게 표현할 겁니다. 어, 믿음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사실 모든 사람들의 삶의 스토리가 아, 특별하고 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을 듣는 저 여러분의 인생을 돌아볼 때에도 어, 우리가 어린 시절 또는 오래전에 겪었던 어떤 어, 늘 있는 그런 사건이나 만남을 통해서 사실 오늘 우리 어, 배우자가 결정됐고, 어, 그리고 또 우리 자녀들이 이 땅에 태어났고, 또 여러 가지 그런 어, 그 당시에는 그 사건이 힘든 사건일 수도 있고 좋은 사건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것이 우리 어, 삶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런 결과를 우리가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제니 자매님이 오늘 이 마가복음 십이 장 이 두 렙돈을 헌금한 과부 이야기를 합니다. 어, 과부가 어, 스스로 생각해도 작은 돈 이천 원, 그렇지만 그 과부에게 쓴 전 재산이죠. 그날 저녁 자기 자신과 아이가 먹을 저녁 식사 비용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성전 헌금함에 봉헌을 했지요. 이것을 본 예수께서는 다른 많은 부자들이 많이 넣은 것보다도 이 과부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 이렇게 인정하셨어요.
그러면서 그 이유를 다른 모든 사람들은 어, 풍족한 중에서 그 일부를 넣었지만 이 과부는 자기의 전 재산을 넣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제니 자매님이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이 과부가 스스로 생각해도 얼마 되지 않는 이천 원 정도의 돈, 두 렙돈을 헌금했는데 이 사건이 예수님을 통해서 곧 하나님이신 그분을 통해서 인정받고 또 오고 오는 수천 년 동안 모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소망과 격려의 이야기로 전해질 것을 이 과부가 감히 상상이나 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과부의 입장에서는 그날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그 최선의 믿음을 표현한 사건이지만 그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오고는 모든 세대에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에서 이루어지는 작은 만남, 작은 사건, 그것이 내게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하나님은 그 사건과 만남 속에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공동체를 이끌어 가시고 세계와 나라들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 오늘 하루 내가 내게 주어진 사건, 내게 주어진 하루, 시간, 이것들을 허투르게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오늘 내가 하는 이 말과 이 행동과 이 동작들이, 이 태도들이, 이 결단들이, 결정들이 앞으로 어떤 사람들에게 또 얼마나 많은 그런 영향을 미칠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이제 과학자들은 butterfly effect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어, 뭐 브라질에서 또는 뭐 베이징에서라고도 하는데 어, 작은 나비가 날갯짓을 하면 그것이 미국의 어, 텍사스에서 허리케인이 될 수도 있다라는 뭐 그런 이야기인데요. 어, 이 butterfly effect, 나비 효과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어, 뭐 이렇게 눈, 눈사람처럼 자그마한 일이 굴려져서 큰 일이 될 수 있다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가 예측할 수 없다는 거죠. 우리가 감히 미래를 상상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것을 신앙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방식으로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작은 사건, 만남, 이 행동, 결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 하나님의 전능하심 앞에, 그 깊은 지혜로우심 앞에 머리를 숙일 수밖에 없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우리의 작은 행동과 결정과 말과 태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주도, 주권하에 이루어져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제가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말하고 행동하고 결정하는 이 하나하나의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앞으로도 그걸 통해서 일해 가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오늘 하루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감사함으로 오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주님의 온유함을 드러내는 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결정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밑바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